안녕하세요. 오늘 간증을 하게 된 오은옥 집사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 앞에 나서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좋아하지 않지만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저희 가정에 부어주신 은혜를 나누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하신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기 위해 떨리지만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5년이 성도님들에게는 어떤 한 해셨을지요? 저에게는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1월 초 저는 아무런 전조 증상 없이 어떤 계기로 처음 받은 유방검진을 통해 암을 진단받고 암이라는 존재를 제 인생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게 제 딸아이 42개월 때 일이었습니다. 암 진단 후 전 제 걱정보다 딸아이의 걱정이 더 앞섰습니다. 어린 딸이 엄마 없이 살게 될까봐 아픈 엄마로 살아야 할 현실에 교회 기도실에서 많이 울며 기도하기도 했었습니다. 하나님, 지안이는 어떻게요? 라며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제게 그 아이도 내 자녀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지안이에 대한 걱정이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아, 만약 내가 죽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지키시겠구나. 지안이는 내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이구나를 새삼 다시 깨닫게 하셨습니다. 왜 내게 암이 왔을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유가 있을 텐데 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제 옆에 있던 지안이가 처음으로 육성으로 하나님, 저희 엄마 안 아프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딸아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에 아, 하나님 이거면 돼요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 아픔을 통해 지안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걸로 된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저희 가족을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진단을 받은 올해 초는 계속되는 의료 파업으로 대학병원의 예약을 잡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두 곳의 대학병원을 예약하였는데 몇 주를 기다려 먼저 예약된 대학병원에서 진료를 받지만 그나마 다른 한 곳은 또 2주를 기다려야 진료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겨우 취소 자리가 생겨 어렵게 앞당긴 진료였습니다. 초진이 늦어지면 그만큼 수술도 늦어지고 또 진료 시간이 딸아이를 어린이집에 등원시키고 진료 보러 가기가 힘든 이른 시간이어서 처음 진료를 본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할까라는 고민도 하였지만 왠지 후에 진료를 받는 대학병원도 진료를 봐야 하나님께서 수술할 병원을 정해주실 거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취소 자리가 생겨 날짜를 앞당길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날짜를 앞당겨 주셔서 진료를 볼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취소난 자리가 있을까 하고 매일 대학병원에 전화를 했었는데 저희 부부가 돌아가며 하도 전화를 해서인지 대학병원 상담 직원이 저에게 이렇게 전화해도 더 빠른 취소 자리는 안 나요 하며 짜증을 냈습니다.
상담원에게 마음이 상한 전 그래 안 되나 보다, 예약된 진료 날짜에 진료를 보자 하고 포기하였는데 며칠 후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진료 날도 앞당기고 시간도 아이를 등원시키고 진료를 볼 수 있는 시간대로 예약을 변경해도 되겠냐라는 연락이었습니다. 그렇게 진료 날짜, 시간을 앞당겼지만 제 마음엔 30분만 늦게 진료를 보면 아이가 평상시처럼 어린이집을 갈 수 있을 텐데라는 마음이 들었지만 그래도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갈 수 있는 게 어디야, 감사하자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의사 선생님의 사정으로 30분 늦춰 진료를 봐도 되겠냐라는 병원의 전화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계시는구나를 느끼게 하셨습니다. 결국 전 후에 진료를 본 대학병원에서, 처음 진료 보았던 대학병원에서 정해졌던 수술 날짜보다 빠른 수술 날짜를 잡아 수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방식으로 살아계심을 느끼게 하시고 암을 진단받고 한 번도 좌절하게 하지 않으시고 길을 보여주시고 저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마취가 깨는 순간 저는 어디선가 끝났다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이 제 마음속에 수술을 마쳤기에 끝났다라는 마음이 들었구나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훗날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수술 후 항암, 방사선 치료 여부가 정해지는데 항암으로 인해 머리가 빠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이 컸었는데 하나님은 수술만으로 치료를 끝나게 하셨습니다. 수술 후 들었던 끝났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은 수술만으로 모든 치료가 끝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아이가 안 생겨 10년이라는 오랜 시간 난임을 경험하였고 또한 젊은 나이에 암을 만난 암 경험자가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를 운이 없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꿈을 이룬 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엄마라는 얘기를 듣는 것, 내 자녀가 모태신앙으로 태어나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저희 딸은 하루에도 수십 번 엄마 엄마 하며 저를 부르고 저는 남편과 아이와 예배를 드리며 저희 아이는 뱃속에서 저와 함께 성경 일독을 하고 태어난 아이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대로 저는 꿈을 이룬 자가 맞습니다. 암이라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저의 인생을 많이 바꿔놓으셨습니다. 저희 가족은 제가 암 진단을 받은 후 자기 전 손을 잡고 기도합니다. 기도 후엔 손을 모아 파이팅을 합니다. 자녀에게 기도의 습관을 들이게 해줘야 하지만 우리 또한 기도의 습관이 되어 있지 않은 저희 부부에게 기도의 습관을 자연스레 들이게 하셨고 아이에게까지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셨습니다.
저는 아직도 불평분만도 많고 나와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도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전과 다른 게 있습니다. 회개를 하고 그럼에도 감사함을 찾고 감사를 외칩니다. 암이라는 큰 고난을 만났는데도 예전 모습에서 변하지 않는 제 자신이 한심했었습니다. 그런데 깨달았습니다. 암을 만나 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야 변한다는 것입니다. 제 인생에 하나님을 안 만났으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하나님은 아이가 생기지 않는 난임이라는 고난의 시간을 견디게 하시고 연단하여 암을 만난 올해를 잘 이겨낼 수 있는 힘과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을 어떻게 붙잡고 가야 하는지 알게 하시고 평안을 허락하셨습니다. 앞으로 제 삶에 또 어떤 고난이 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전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저에게는 하나님이라는 큰 백이 있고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을 어떻게 붙잡고 의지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올해를 맞이하며 계획들을 세웠고 그 계획들이 암으로 인해 이룰 수 없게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놀랍게 제 생각과 계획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만둬야 할 줄 알았던 직장도 제가 계획했던 휴직 기간보다 이른 복직을 할 수 있게 빠른 회복과 모든 상황들을 만들어 주셨고 다시 워킹맘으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또 제가 말을 하지 않으면 암 환자인지 모를 정도로 건강을 허락하셔서 다시 건강하게 지안이의 엄마로 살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지금 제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예전에는 당연하다고 느꼈던 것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고난을 통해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셨기에 지금 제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고난은 축복입니다. 제가 경험했던 이 특별한 경험들이 하나님 일에 쓰일 것을 믿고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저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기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